물속에서 잠영 저 동작 이것만 하면 몸이 붕 떠서 계열받습니다. 잠영 팔동작 고급 기술, 물속에서 잘하는 방법 없을까요? 스노클을 착용하여 물 밖에서 무한 연습해보자. 우리가 항상 안되는 이유가 좀 연습한다 싶으면 몸이 붕 떠버리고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합니다. 하루도 무심하시지. 그러나 스노클은 머리를 숙여도 호흡이 가능하여 팔동작에 집중할 수 있는데요. 발을 이렇게도 저렇게도 당겨보면서 물속 잠영 자세를 점점 완성해 나갑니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평영킥을 차는 동시 발을 앞으로 복귀시키는 타이밍도 좋아지지요. 물속 실전 투입! 오리발 착용하고 자유형킥을 하며 잠영 팔동작 시도해봅니다. 손에서 물이 잡히는 느낌이 드는 순간 세상을 다 가진 기분입니다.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가면 오리발 빼고 잠영으로 끝까지 가봅니다. 발을 벌렸다가 차렷 자세로 모으는 저 물속 희한한 동작을 우리는 평영 풀 아웃이라 표현합니다. 기억을 해야 습득.